평화인물전 우리는 평화의 길에 있다. 김재신. 비폭력이란 무엇인가? 마틴 루터킹 vs 말콤 엑스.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십일일 미국 엘에이의 와츠 지역에서 폭동이 일어났다. 이 지역은 가난한 흑인들이 사는 곳이었다. 음주운전을 한 것으로 보이는 흑인 청년 한 명을 백인 경찰이 체포하는 과정에서 싸움이 일어났고 주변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사태가 커졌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 지역에 사는 흑인들의 감정이 폭발했다. 폭동은 육 일 밤낮으로 지속됐고 삼십사 명이 사망하고 천 명이 부상을 입었고 사천 명이 체포되었다. 마틴 루터킹이 방문했을 때였다. 한 흑인 젊은이가 말했다. 우리가 이겼어요. 루터킹이 물었다. 우리가 이겼다니 뭔 말인가? 서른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다. 두 명을 제외하면 모두 흑인이다. 우리는 우리의 형제를 죽인 것이다. 젊은이가 말했다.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했다는 말이에요. 그의 말은 루터킹으로 하여금 인종 문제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방화, 약탈 등 폭동에 가담한 사람들은 죄감보다 만족감을 느꼈다. 또 다른 와츠 주민이 말했다. 우리가 이곳에서 고통을 겪어왔다는 사실에 관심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제 사람들은 우리가 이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킹이나 그가 말하는 비폭력이나 의미가 없어요. 와츠 사람들도 킹을 존경하지만 비폭력 얘기가 나오면 웃을 뿐이죠. 와츠는 인종차별이나 시민권 문제로 고통받은 게 아니에요. 식수대가 한 개라는 것, 그게 뭔지 당신은 모를 겁니다. 존슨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사 년 민권법에 서명했을 때 와츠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마틴 루터킹과 흑인 민권운동가들은 흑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싸웠다. 그 결과 육십사 년 공공시설에서 인종차별을 금지하는 민권법이 통과되었고 그 공로로 마틴 루터킹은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하지만 미국 사회에서 차별의 뿌리는 깊었고 흑인들의 실상은 더 비참했다. 그들은 백인과 동등하게 식당에 앉아 햄버거를 먹을 수 있었지만 그들 중 많은 이들에게는 햄버거를 먹을 돈이 없었다.
이슬람교 목사인 말콤 엑스는 누구보다 흑인의 비참한 현실을 알고 있었다. 그는 폭력을 사용하는 것에 반대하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나는 극단주의자입니다. 북부 미국의 흑인 종족은 극단적으로 열악합니다. 극단주의자가 아닌 흑인이 있다면 데려오십시오. 어떤 사람이 나무에 매달려 소리를 지른다면 감정을 담지 말고 소리를 질러야 합니까? 뜨거운 난로 위에 앉아서 어떤 기분인지 말한다면 감정 없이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고통받는 것이 부당하다고 이 나라 흑인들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할 때 당신들이 하는 말입니다. 앞으로 변화하는데 또 다시 백 년이 걸릴 것이라 생각하는 상황이 부당하다고 이 나라 흑인이 부르짖는 것을 감정적이라 해서는 안 됩니다. 미국의 흑인은 백인에 의해 강제로 끌려와 노예로 착취당했으며 노예제가 폐지되고도 보상이나 사죄를 받지 못하고 차별받고 있다. 피해자인 흑인이 가해자인 백인에게 부탁해야 하는가? 아니면 백인이 잘못을 사죄하고 보상하고 평등한 권리를 보장하는 게 옳은가? 루터킹과 말콤 엑스는 동시대를 살았으나 만난 적은 단 한 번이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상원의원에서 열린 민권법안에 관한 토론회에 참석하던 차였다. 그들의 만남은 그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이후 일 년이 못되어 천구백육십오 년 이월 말콤 엑스가 암살당했고 그 후 삼 년 후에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루터킹이 암살당했다. 말콤 엑스는 루터킹을 비판했다. 공격하는 사람을 향해 다른 쪽 뺨을 내밀라고 가르치는 사람은 신이 주신 권리, 즉 자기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는 것입니다. 그러나 루터킹은 이렇게 말했다. 말콤 엑스는 논리적인 사람이다. 하지만 폭력적 행동을 취한다면 우리는 열세에 처할 것이다. 폭력적 행동이 끝나도 백인들은 가난하게 살아야 할 것이다. 증오와 원한은 심해질 것이고 더 비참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따라서 도덕적인 면에서도 실제적인 면에서도 미국 흑인들이 의지할 수 있는 방법은 비폭력이다.
루터킹이 원한 것은 약자가 강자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바란 사회는 누군가가 억압하고 누군가는 억압당하는 사회가 아니라 억압 자체가 사라진 사회였다. 싸움은 흑인과 백인 간의 싸움이 아니었다. 정의와 불의 간의 싸움이었다. 적은 백인이 아니라 불의이며 문제의 본질은 물리적 차원이 아니라 정신적 차원에 있었다. 폭력은 살인자를 죽일 수 있습니다만 살인 자체를 죽일 수 없습니다. 폭력은 거짓말하는 사람을 죽일 수 있지만 거짓말 자체를 없앨 수 없습니다. 증오의 대상을 죽일 수 있지만 증오 자체를 없앨 수 없습니다. 악순환을 초래할 뿐입니다. 이것이 폭력의 취약성입니다. 우주의 악과 폭력을 배가하는 것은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정신적 차원의 싸움은 어떻게 하는가? 루터킹이 말하는 파괴가 아닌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에너지란 무엇일까? 그것은 사랑과 결합된 힘이었다. 그는 사랑과 힘이 분리되지 않은 개념이라고 생각했다. 인간이 가진 문제와 세계가 안고 있는 질병에 대한 원인을 찾고자 한다면 깊은 곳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과 정신 속을 봐야 합니다. 진짜 문제는 지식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선하지 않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인간 자체와 인간의 영혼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의 사랑을 본받아야 합니다. 이 사랑은 모든 사람을 이해하고 구제하는 선의입니다. 보상을 바라지 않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느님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랑에 이르면 단지 좋아할 만하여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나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일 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나는 비폭력을 굳건하게 믿는 사람들이 하느님을 믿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또한 뭔가 우주적 조화를 향해 움직이는 창조적 힘의 존재를 믿고 있습니다. 이 우주에는 서로 분리된 실체들을 하나의 조화로운 전체로 만들어가는 힘이 존재합니다.
그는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다. 자유에 대한 갈증을 증오와 원한으로 채우려고 하지 맙시다. 위엄 있고 규율 잡힌 태도로 투쟁해야 합니다. 창조적인 저항운동을 물리적 폭력으로 타락시켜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물리적 힘에 대항하여 영혼의 힘으로 맞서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나라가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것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 진정한 의미를 신조로 살아가게 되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붉은 언덕에서 노예의 후손들과 노예 주인의 후손들이 형제처럼 손을 잡고 나란히 앉게 되는 꿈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불의와 억압의 열기에 신음하는 미시시피주가 자유와 평등의 오아시스가 되는 꿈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내 아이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에 따라 평가받는 그런 나라에 살게 되는 꿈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어느 날 모든 계곡이 솟아오르고 모든 산과 언덕은 낮아지고 거친 곳은 평평해지고 굽은 곳은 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모든 사람이 그 광경을 지켜보게 되는 꿈입니다.